해경 해체 요구의 목소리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? 누구도 주장한 적이 없어요.
해경의 잘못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를 했지만
해경의 잘못을 질타하는 것이었지, 그래서 그 해경을 해체하라는 주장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더 나아가서 해수부 장관, 뭐, 그, 저, 안행부 장관에 대해서도 그렇게 심한 질타가 없었어요. 왜 그럴까요? 해당 부처인데 국민 원성이 쏟아져야 마땅하지 않습니까? 옛날에 대구 지하철 참사 벌어졌을 때 해경에 대해서도 뭐 해체는커녕 해경의 문제를 잘 그 짚어내서 철저히 수사하라는 주장이었지 해체에는 있지도 않았다는 사실. 그러면 유족과 어제도 여러 명이 연행됐는데 예, 연일 시위를 벌이는 시민들이 원하는 시선이 어디로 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. 무엇을 해, 무엇을 문제 삼고 있는지 그 핵심을 보자고요. 간단히 말해서 이 나라를 운영하는 주체는 내각도 또는 무엇도 아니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. 청와대입니다. 만약에 어, 해체라는 표현은 뭐 해경 때문에 나온 것이지만 정말 메스를 들이대야 될 본질이 있다면 한국 사회를 현재 쥐락펴락해서 내각도 정당도 무력하게 만드는 가장 중심축이라고 생각되는 청와대와 국정원 이 두 개에 관련돼서 대단히 전향적인 입장을 내놨더라면 그러면 아마 우리 사회가 충격을 먹었을 거예요. 그런데 해경 해체라니 뜬금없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.
자 이렇게 아니 그러면
예, 지금 그거, 그게 수사돼야 될 중요한 논점입니다.
아, 잠, 잠깐만.
큰일 나는 거죠.
자, 얘기가 너무 딴 데로 가버리니까
만약 그런 식으로 가면 얘기하면
아니, 일단 짧게 줄여서
지금
너무 말씀을 길게
말할게요.
본질이,
네,
아 얘기를
하시니까
짧게
예,
아, 얘기가, 아니,
말할게요.
예,
아니, 얘기,
공평하게
짧게 예,
본질 자꾸 딴 데로 가니까
짧게 말할게요.
예.
오케이, 오케이.
본질 내 맞게 좀 합시다, 좀.
예.
예.
얘기가.
오케이.